민수를 처음 만난 건 초등학교 삼 학년이었습니다. 그 아이는 저보다 조금 공부를 잘했고 운동도 그럭저럭 잘했습니다. 그런데 참 이상한 일입니다. 그 아이는 처음부터 이유 없이 저에게 적대감을 보였습니다. 제가 발표를 잘하면 뭐 잘난 척하냐? 제가 선생님께 칭찬을 받으면 쟤는 집에서 공부만 하나 봐. 친구들은 그저 사소한 장난이라고 웃어 넘겼습니다. 하지만 장난은 반복되면 폭력이고 폭력은 시간이 지나도 상처만 남죠. 민수는 늘 제 뒤통수를 치고 지나갔고 제 필통을 숨기고는 웃었고 제가 반에서 조금이라도 튀는 순간이면 꼭 기분 나쁜 말을 던졌습니다. 저는 그 이유를 끝내 알지 못했습니다. 학교가 올라가도 상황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민수는 늘 저를 신경 쓰는 듯했고 제가 뭔가 잘하려고 하면 그 애는 그걸 끊어내려는 듯했습니다. 그렇다고 민수가 잘 사는 집안도 아니었습니다. 집 형편이 좋은 것도 아니었고 부럽게 느껴질 만큼 가진 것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 애에게는 저에게 없던 게 하나 있었죠. 바로 근거 없는 자신감, 그리고 독한 경쟁심. 저는 그저 조용히 살아가고 싶은 아이였는데 민수는 늘 저를 자극했습니다. 너는 평생 나 못 이겨. 그 말은 어린 날에 저를 유난히 깊이 파고들었습니다. 시간이 흘러 고등학교를 마치고 저는 지방대에, 민수는 서울 중위권 대학에 진학했습니다. 드디어 그 아이의 그림자에서 벗어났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인생은 참 기묘합니다. 제가 입대한 군부대에서 가장 먼저 저를 맞은 사람이 누구였는지 아십니까? 바로 민수였습니다. 그리고 그는 이미 제 고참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 얼굴을 보는 순간 머리가 완전히 새하얘졌습니다. 어, 너 왔냐? 그 말투는 예전과 똑같았습니다. 군대에서의 이 년은 제 인생에서 가장 긴 시간이었습니다. 그 애는 대놓고 괴롭히지는 못했지만 말끝마다 저를 무시했고 사소한 실수 하나에도 예민하게 반응했습니다. 밤마다 침낭 안에서 저는 이를 꽉 물고 버텼습니다. 제대만 하면 다시는 저 사람을 보지 않을 거야. 하지만 인생은 그렇게 도망친다고 끝나지 않더군요.
제대 후 저는 지방대 생활이 마음에 맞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문득 스스로에게 질문했습니다. 나는 왜 늘 도망치고만 있을까? 왜 누군가 때문에 내 인생의 방향이 흔들리는가? 그 순간 저는 결심했습니다. 다시 수능을 보자. 훈련소보다 더 쓸쓸한 독서실에서 저는 밤마다 문제집을 붙잡고 씨름했습니다. 배고플 때 사탕 하나로 버티고 새벽까지 책으로 도망친 과거와 싸웠습니다. 그리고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났습니다. 저는 고려대학교에 합격했습니다. 합격자 명단에서 제 이름을 본 날, 저는 혼자 울었습니다. 그 울음은 분노도 슬픔도 아닌 삶을 뒤집어버린 해방감이었습니다. 대학 생활은 제게 새로운 세상이었습니다. 저를 평가하고 억누르던 사람은 없었고 처음으로 제 가능성을 온전히 펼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졸업 후 저는 국내 굴지의 대기업에 입사했습니다. 성과가 좋아 해외 파견까지 나가게 되었고 그곳에서 저는 제 인생의 중요한 터닝포인트를 맞았습니다. 복귀 후 상무 승격 논의. 평생 도망자처럼 살아온 제가 드디어 스스로 선택한 자리에서 인정받은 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한국으로 복귀하는 날, 인사팀이 말했습니다. 상무님, 다음 부서장으로 가실 곳, 민수 과장이 있는 본부입니다. 순간 심장이 멈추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민수, 그 민수, 저의 그림자였던 그 사람, 제 어린 날의 공포였던 그 사람. 하지만 이번에는 달랐습니다. 그는 과장, 나는 상무. 이제 도망칠 필요가 없었다. 부서 첫 회의 날, 회의실 문을 열고 들어갔을 때 저를 본 민수의 얼굴은 정확히 충격이라는 단어를 보여주었습니다. 예전과는 달랐습니다. 옛날의 오만함은 없었고 비웃음도 없었습니다. 그저 두려움과 멍함, 그리고 믿기지 않는 표정. 상무, 님, 오랜만입니다. 인생은 참 공평합니다. 그를 보며 깨달았습니다. 이제 나는 그에게서 아무것도 두렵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회사 핵심 신사업 프로젝트를 맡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실무 총괄은 바로 민수였습니다. 이 프로젝트는 민수에게는 마지막 기회였고 회사에는 미래 오 년의 매출을 결정할 중요한 과제였습니다. 하지만 민수는 그 중요한 기회를 놓쳤습니다. 보고 누락, 잘못된 예측 자료, 엉망이 된 외부업체 관리. 제가 여러 차례 경고했지만 상황은 더 나빠졌습니다. 그리고 결국 발표 당일 민수는 단상에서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준비가 되지 않았던 겁니다. 그 순간 프로젝트는 공식적으로 실패로 결론이 났고 씨이오는 차갑게 말했습니다. 민수 과장, 인사위원회 회부하세요. 퇴근 무렵 저는 민수를 불렀습니다. 그는 종이컵을 쥔 손이 떨려서 물을 마시지도 못했습니다. 민수 과장, 이번 일은 회사가 감당할 수 없다. 감정은 없다. 내 책임이다. 그 말은 제게도 무거웠습니다. 하지만 상무로서 내릴 수밖에 없는 결정이었습니다. 그때 민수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저, 사실 다음 달에 결혼 예정이었습니다. 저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민수는 깊게 숨을 들이쉬더니 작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근데 그녀가 방금 연락했어요. 저 잘렸다는 소식 들었다고요. 결혼 파혼하자고요. 저 같은 사람과는 미래를 함께할 수 없다고. 그의 목소리는 완전히 무너져 있었습니다. 상무님, 제가 어릴 때 왜 그랬는지 그제야 알겠더라고요. 늘 당신을 질투했습니다. 그는 마지막으로 고개를 숙이며 말했습니다. 죄송했습니다. 정말 죄송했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문을 나섰습니다. 그 뒷모습을 보며 저는 복잡한 감정 속에서 한 가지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네, 민수는 회사에서 잘렸습니다. 그리고 결혼도 파혼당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 일이 결코 기쁘지 않았습니다. 복수가 달콤해야 한다면 이건 너무 쓰디쓴 맛이었습니다. 그의 삶이 이렇게까지 무너지는 걸 보며 저는 깨달았습니다. 민수를 이긴 게 아니라 나는 과거를 이긴 것이었다. 그를 무너뜨린 것은 제가 아니라 그의 선택들이었고 그의 태도였고 그의 인생 그대로였습니다. 저는 단지 제 길을 묵묵히 걸어왔을 뿐입니다. 도망치던 아이는 이제 상무가 되어 있었고 두려움은 자리에서 사라졌습니다. 민수는 그림자였지만 그 그림자는 결국 스스로 사라졌습니다.